주시길 바라고요. 더 많은 배우들이 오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부산에 계시고 해서 대표로 저희 세 사람 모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세진이라고 합니다. 네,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맞는 되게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영화라 생각하는데 네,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스터 역할 맡은 신주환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고 아주 좋은 주말인데 이렇게 좋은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보시면은 저희 배우들 너무 또 사랑스럽고 티키타카 좋은 연기 했으니까 나가실 때는 아주 기분 좋은 마음으로 또 다음 행선지로 아마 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이경입니다. 저기 두 분 가운데 계신 분 커플, 이제 블랙 커플 맞으시죠? 결혼하셨나요? 결혼하셔야죠. 오늘 귀한 주말에 뭐가 막 터지고 막 car chasing 있고 와칸다 포에버 많은 영화가 있는데 저희 영화 선택한 거 후회 안 할 겁니다. 왜냐면 두 분이 요거 끝나고 술 한잔 밥 이제 먹으면서 얘기 나눌 게 있어요. 오빠라면, 뭐 너라면, 자기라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 영화니까 영화 보시면서 이제 <laughs> 하면서 이제 옆에 있는 사람 들리게 이제 해서 심야 식당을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되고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작지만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직접 가서 선물 드릴 테니까 요것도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